아이고 예쁘다.
왜 만져?
아이고 예뻐.
엉덩이 왜 촐랑촐랑대?
귀엽죠?
아, 짜증나. 뭔가 하찮아.
다른 버전도 있는데 보여드려.
왜 쓰다듬어? <laughs> 진짜 왜 저래?
아이고.
손에 젓가락 아니야, 젓가락이래. 세 뭐였죠? 아, 소세지 같은 거 하잖아. <laughs> 그만하고 빨리 와, 너.
뭐라고? 오, 사, 삼, 이, 일. 뜨른 뜨른.
오, 야, 열린 거 뭐야?
자, 열어볼게. 이제 진짜 제대로.
이, 오, 뭐야?
어?
킨더조이도 들어있어.
헐, 오늘 다 깔 수 있겠다. 뭐야?
다, 우리 다 얻는 거야?
그니까.
몇 개야, 이게? 하나. 몇 개인지 세봐.
일단은 이거 가운데 있는 것부터. 오!
또 있어?
<laughs> 뭐야 이거?
뭐가 또 있어? 뭐 황금애도 있어.
뭐지? 믿고 있었어.
우와.
헐.
근데 왜 거꾸로 되어 있어?
그니까. 뭐하냐 얘는.
우와. 그럼 얘는 뭐야?
얘?
얘도 까봐.
두려워요.
우와. 얘, 얘도
자, 그 다음은 이제 이 해리포터 친구들.
거꾸로 된. <laughs> 근데 왜 거꾸로 된 거야?
몰라?
그 의도가 뭐지? 이것도 해리포터스러운 건가?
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<laughs> 여기부터, 여기부터 까볼게. 아니다, 여기부터 까볼게. 과연 맨 아래에 있는 건 누구일 것인가?
뭐야?
야? 오!
어?
주황머리.
이게 뭐야?
얘입니다.
처음 봐. 그 얘네들을 설명 좀 해줘, 한 번씩.
자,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얘는 일단은 주인공 노진구 씨.
응. 응.
얘는 노진구 친구. 그 다음에 얘가 삼인방이에요.
아, 얘가 헤르미온느야? 이거?
얘가 해리고.
어? 론이다.
에?
론.
그게 론이야?
론.
사자 머리.
<laughs> 어, 우리 헤르미온느만 안 나왔어.
<laughs> 아니 사자머리 그만해. 벌써 세 개째야. 여기까지는 네 개야.
헤르미온느만 안 나왔는데?
마지막 헤르미온느겠지.
좀 나, 와.
마지막 건 너가 까봐. 아, 내가 깎아?
내가 갈게.
그렇게.
고, 뭐라고?
그렇게. <laughs> 그렇게.
<laughs> 그렇게 하는 뭐야? 그러면 너는 이걸 만들고 있어. 우리 헤르미온느 뽑으려고 사야 돼, 또. <laughs> 사게 만들었어, 또 얘네가.
진짜 싫다. 너무 싫다. 어, 그래야 됐나?
헤르미온느가 황금 앱이야. 황금 헤르미온느.
자, 이제 이 노란색 스펀지에 있는 걸 여기 넣어볼게요. 근데 잠깐만.
근데 얘 종류들이 이것밖에 없나?
조금 더 있지. 그래서 해리포터 진열 끝.
끝.
자, 오늘은 뭘 하죠?
<laughs>
<laughs> 일단 저희가 구독자 여섯 명이 됐는데 감사합니다.
그거 다 네임맥 아니야?
빨리 너도 해줘. 일단은 규칙은 그래서 네 개씩, 인당 네 개씩 해서 이거를 먼저 씨씨를 재는 사람이 이기는 건 이게 이십이거든요.
네 개. 빨리요. 근데 이게 총 삼 라운드로 진행해볼까?
너가 준비 시작하면 시작할게.
아, 갑자기 또 떨리네.
니들 이씨다.
어, 니들 이씨?
응.
오케이.
옆으로 좀 갈, 옆으로 좀 꺼질게.
준비. 그래. 준비. 시작!
어?
아, 아이씨.
흘렸다. 너 졌다.
아,
너 졌다.
시작! 다 했어? 이야, 빠른데?
아, 힘들었다. 이거 마치 운전과도 같군.
잘했는데?
이게 나다. 너는 아직 밥 사라.
오케이, 인정.
형편없이 졌어요.
인정. 유행 뒤처진 아이들. 먹어봤냐?
조금씩 유행이 밀리는 아이들.
먹어봤냐? 우리 궁금해.
돈돈 도돈돈 돈돈 돈.
어, 주름도 있네?
조금 디테일하냐?
어, 눈가에 주름도 있어.
돈도돈 돈돈
근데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?
얘는요, 일단은 원래 백 피스를 맞추려 했는데 근데 퍼즐이 요즘 없더라, 다이소에. 그래서 천 피스는 봤어? 본 적은 있어?
응.
천 피스 본 적 있어?
응.
나도 우리 집에 많거든? 그 중에 그나마 제일 쉬운 천 피스를 가져왔어요. 이제 이거를 색깔별로 먼저 섹션을 나누고 그리고 테두리를 맞추고.
일단 일 단계는 뭐죠?
일 단계는 해리포터야.
그니까
이거의 목표는 헤르미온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
안 치워도 되고 일단. 사자머리 나올 것 같은데?
아?
사자머리.
또?
응.
맞아?
아, 진짜 미치겠다.
<laughs> 뭔데?
제발 그만 나와. 황금애리.
그리고 얼초는 우리
이거는 만들어 본 적이 딱 한 번 있어요. 아주 애기 때.
내가 우리 일 년 때 내가 이걸 주고 싶었어. 빼빼로데이 때.
응.
근데 내가 그날은 아몬드 그냥 빼빼로 줬거든. 너무 식상한 거 같아서.
응. <clears throat> 인천에서 줬잖아.
그래서 이번 두 번째 빼빼로데이였잖아, 우리.
음.
그래서 이거를 줬어요. 아시죠, 얼초?
알긴 아는데
내가 얼초 이걸 기본을 만들게. 너가 엘오브이를 만들어. 그래서 얼린 다음에 얘는 기본이야.
똑같은 거 아니야?
근데 얘는 여기 엘오브이 써져 있지. 여기 초콜릿 색깔 다른 걸 다 넣어야 돼. 근데 얘 녹여야 되는데?
아,
생각해보니까.
이미 녹아 있겠지. 삼 분.
이걸 먼저 할래? 갑자기 이거 하고 싶어졌는데? 너무 귀여운데? 이게 병아리 봐. <laughs> 이거 쌓을 수 있겠어? 딩딩딩딩딩딩. 진짜 이거 쌓기도 어려워. 생각보다 이거 여덟 살이 할 수 있는 게 아닌데? 그리고 얘를 여기에 올린다고? 와, 어려운데? 그냥 얘만 밀면 되잖아.
응.
너무 귀여워. <laughs> 아, 너 왜 다 찔러보냐? 너 뭐하냐? 너 뭐해?
야, 이거 안 빠져. 빠진다. 야! 에, 에, 해냈어.
<laughs> 너 뭐해? 오! 오이씨. 하지 말자.
컷!
하지 말자. <laughs> 치우자. 아니, 이게 뭐야, 이거.
너 가져. 너 가져. 너 가져.
<laughs> 너 왜 바로, 어?
잘 가. 넌 끝이야.
갑자기? 뭐하냐?
너 무섭지?
너 뭐하냐?
너 무섭잖아.
뭐하냐?
저희는 이제 얼초를 했는데 누가 내 거냐 하면 이게 내 거네.
이거 완전 조금
딱 봐도. 됐냐? 딱이네. <clears throat> 아, 됐다.
먹어볼까?
응. 맛있다? 뭐.
음. 광기. 콩콩콩 콩콩콩콩. 이거 어떻게 하루 만에 다 맞추냐?
이걸 부시자. 나는 이 분부터 부실게요.
이거로?
응.
왜 이거로부터 부셔?
이야!
와우.
이거다, 알겠냐? 야! 야!
<laughs>
다 부서졌다.
어우야.
다 부서졌다. 다 부서졌다. 에?
아.
다 부서졌다. 다 부서졌다. 랭복상 부서졌다. 다 부서졌다. 다 부서졌어.
저 복숭아 뭐야, 복숭아.
오늘은
아까의 언박싱.
어,
뭐야, 파야? <laughs> 귀여워. 나 이런 키링 진짜 귀여워. 얘는 소주랑 맥주를 들고 있어. 소맥? 귀여워. 너무 귀여운데, 얘네들?
너 겨울왕국 투 봤어?
얘는 아니. 어린애들이야. <laughs> 너 봤어?
그게 뭔 말이야? 어,
어때?
개재밌어.
그래? 나 one은 봤어.
수리 완료. 가운데 걸 제거했습니다.
어떻게 했냐?
여기까지.
어떻게 했어?
안녕. 에? 몰라, 당근에 올라오겠지? 아무거나. 조용히.
이걸 여기다 달아줄까?
뭐?
여기다?
아니?
고맙.
됐습니다.
감사요.
A few moments later.
생각보다 우리
초코 바나나가 됐어요.
우리 왜 <laughs> 요즘 말 안 해?
어?
우리 왜 요즘 말 안 해?
왜 오디오가 조금 비는데?
요즘 왜 우리 말 안 하냐? 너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?
그니까.
아, 너무 웃기다. 너무 이쁘게 생겼잖아. 아, 마음에 들어. <laughs> 짜잔, 내 작품 트리. 너 입술 왜 저래? 설명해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일단 이 트리는요, 고정관념을 뼈 깨는 트리고요. 보통 트리하면 뭔 생각을 하지 사람들이?
아니, 근데 아까 얼굴은 없다며.
이렇게 세모난 트리를 생각하는데 나는 약간 마인크래프트에서 아이디어 얻어서 직사각형 모양의 트리 플러스 원래 머리에 이렇게 별이 있죠? 그 별이 원래 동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쌓았고 이 별을.
A few moments later.
제 작품은요, 비키어로에 그때 한이 맺혀서 비키어로 산타를 만들었어.
어.
이건 썰매야. 그 이제 얘 작품.
제 거요? 제 거는요. <laughs> 산타를 원래 루돌프가 쓰는데 조금 연말을 <laughs> 즐기셔가지고 몸이, 몸이 약간 열이 올라온 게 보이죠?
팬티바람은 뭐야?
지금 음주운전 하면 안 되니까 집 갈 때 루돌프를 끌어주고 있는 산타.
몸이 새빨개.
그래서 너무 많이 마셔서 배도 나왔어. 비만이라. 바지도 잃어버리고. 그래서 배.
쟤 뭐야?
그런 사실주의적 작품이고요.
수염은 어딨죠?
수염 없어요. 늙어서 없어졌어.
다리 왜 저래?
다리도 지금 지방이 많이 축적돼가지고, 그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하반신 비만? 하지 비만이라고 하나요?
네.
그 비만이 조금 심하고요. 네, 끝이에요.
컷.
만들어요.
이제는 우리의 움치치 로고를 만들어 보자.
좋아요.
바꾸고 싶다 했으니까.
A few moments later.
우리가 이제 유튜브 채널 로고를 바꾸기 위해 만든 우리들만의 캐릭터. 저작권 없음.
응. 완전 없지.
아, 저작권 우리한테 있지.
그치.
그 다음에 다른 움치치 채널 저격 좀 할까?
뭘 저격이야.
너희 따라올 수 없을 것 같아서. 우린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. 큐.
어. 네? 이 친구들이 바로 그 친구들입니다.
그 친구들입니다.
일단 얘는 저래요. 이렇게. 이거는 너. 이게 너야.
아, 나 너무 못생겼어.
이거 꽃도 했어.
너무 못생겼잖아.
그리고 너가 좋아하는 선글라스와 입술. 그리고 땡땡이 무늬 원피스와 다리 조그만 다리.
원피스 한 번도 입어본 적도 없나 보다.
이게 너다. 내 생각에는.
사이 좋아 보여?
응. 둘이 잘 어울려. 지금 보니까.
컷.
초등학생 거 아니야?
옮겨라. 뭐해, 내 오리.
머리가 <laughs> 넘어갔는데?
너 내 오리 뭐해.
공사. 아, 보통 머리, 오리 따로 하면 된다. 놀라움을 깨달았지. 벽에 기대했어. 이천이십오 년도 처음으로 만든 뱃살.
너 오리는 어떡할 거야, 너?
어?
오리는, 자, 오리 싸.
우리 여기 있는데?
그거 부러져.
어디 갔지?
자, 이걸로 만들어. 머리 위에 꼭 올려야 돼.
막 이렇게 하던데.
오, 에? 따단 따단. 에?
다시.
곳에 또 배웠어. 에? 어디로 간 거야?
이 입김을 해준다면
이게 왜 해? <laughs>
약간 뭐가 더 붙어. 그런 게 가능하다. 에?
머리.
그냥 올려.